두 갈래기로 나눠지네. 네, 들어온다. 이렇게 좀 빠져. 자, 우측, 우리. 우리 우측. 우리 우측. 애들 어딨어? 우리 교전할게요, 그냥. 애들 무적중, 다시. 자, 캔슬. 자, 크리스탈 버리고. 다른 별, 다른 별, 다른 별.
일단 퍼지.
자, 언더인 토파즈. 다른 별.
나무적.
단디별, 단디별. 다시 달. 천번니 별. 못 붙었어요. 조심해요. 자, 우리 어쌤.
쌤.
됐죠?
퍼지 올려.
퍼지.
자, 천유리 별. 천유리 별. 어쌤 이 초. 별 디법. 자, 자, 다른 별.
나 퍼지.
아유, 목, 다른 별.
십이 초.
이거 안 잡혀. 별, 별. 애들 파워 중. 천유리 별.
럭스님
별 쭉 가요.
럭스 플래시.
언니 풀어.
자, 공격 중지.
로드세크.
인체 무적.
일 초.
인체 무적. 자, 이동. 하트 찍고 이동. 하트 찍고 이동. 쭉 들어와요, 쭉 들어와요. 쭉 들어와요.
하이드, 럭스 하이드.
자, 별 준비, 별고. 별고.
뒤로, 뒤로 가고.
나 퍼지.
자, 다른 별. 다른 별. 별 투파즈.
크렌즈.
자, 애주 별. 애주 별.
퍼지 올려.
뒤로 풀어.
애주 별.
언니, 퍼지.
애주 별. 별 쭉. 별 쪽에 헬. 별 쭉.
별 부활.
부활. 내가 부활했어.
사 초.
예.
알았어.
별 쭉 갈게요.
일어나면 무적.
자, 다른 별.
네, 무적.
버리고 다른 별. 다른 별.
줄이 풀어.
다른 별.
아, 씨.
별 쭉.
저 파울 있어요.
자, 다른 별.
나 퍼지.
다른 별. 다른 별.
네.
다른 별. 자, 다른 별.
언니,
별의 별.
우리 파울 했어?
파 올리죠.
아니요. 네.
파울 올려.
파울.
형님 배틀이요.
여기 풀어. 그래 풀어.
줄이 풀어.
쭉 들어와요.
퍼지 올려.
별. 티지 별.
퍼지.
티지 별.
렌저.
별 쪽에 헬.
아니, 레드.
별 쭉.
레드 맞나?
별 크리스타인에.
나 이 초.
자, 다른 별. 다른 별. 베르.
렌저.
십이 초.
나 퍼지.
애주 별. 애주 별. 별 쪽에 헬.
별 쪽에 헬. 다른 별. 자, 십자가. 다시 달.
퍼지 올려.
하지.
달. 십자가. 애들 파워 중.
극별 세크.
십자가 쭉 갈게요. 다시 달. 아, 십자가.
나 오 초. 나 버서커 중.
방장님 별. 별 토파즈. 자, 위로 따라 올라가요.
초.
따라 올라가요.
나 발로.
따라가.
음,
달, 달고.
나 퍼지.
그래야 위에.
네, 쭉 따라 올라와요. 자, 십자가. 티지.
물풀
십자가. 별의 별.
우리 무적.
별의 별. 별의 별. 별의 별. 별 점사. 쭉 올라와요. 쭉, 쭉 올라와요. 쭉 올라와요. 쭉 올라와요. 쭉 올라가요. 별.
퍼지 올려.
하지.
쭉 올라와요. 쭉 올라와요. 자, 다른 별. 자, 십자가 다시 고. 십자가 다시 고. 십자가. 십자가. 십자가 점사.
나 퍼지.
럭스야 점사. 오케이. 쭉 붙어요.
응.
쭉 깨요. 쭉 깨요. 다시 별. 자, 다른 별. 별고.
오 초.
아, 다른 별. 똘랑이. 젤리 버프 한번 깔게요. 별. 별고. 오케이. 버프 털었어요. 좀만 더 들어갈게요, 이제.
오 초.
좀만 직진. 다시 별.
하지.
다시 별. 시아노코비 별. 아, 누웠구나. 아, 좀, 좀 내려가 볼게요. 여기 어느 정도 됐으니까는. 아래쪽, 아래쪽으로 이동, 우리.
베르, 베르.
네. 자, 별, 별고, 별고, 별고.
나 퍼지.
자, 소보별, 소보별, 소보별. 소, 토파즈.
무적 준비. 무적.
네.
자, 다른 별, 다른 별, 다른 별.
무적.
다시 달, 달. 버리고, 십자가.
퍼지 올려.
베니별, 베니별.
하지.
자, 자, 다른 별 주신이.
열심히 부활.
럭스 부활.
소보별, 소보별.
부활했어.
자, 다른 별 축파.
나 퍼지.
자, 정, 정리했으니까 올라가 다시. 자, 연구별, 연구별. 다시 달. 오케이. 달. 다시 별. 네, 들어갈게요.
십삼 초.
좀만 더 들어와요. 애들 저쪽 좀 많네.
퍼지 올려.
애들 난리 났다, 지금.
음.
별, 천유리 별. 애들 쿨. 천유리 별.
나 퍼지.
에. 음.
시시하다, 이제. 이라마.